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십이 장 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십이 장 일 절. 예, 우리 찾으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그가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 하고 그의 조상들의 신들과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어떤 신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 대신에 강한 신을 공격할 것이요 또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에게 금, 은, 보석과 보물을 들여 공격할 것이며 그는 이방신을 힘입어 크게 견고한 산성들을 점령할 것이요 무려 그를 안다 하는 자에게는 영광을 더하여 여러 백성을 다스리기도 하며 그에게서 뇌물을 받고 땅을 나누어 주기도 하리라. 마지막 때 남방왕이 그와 힘을 겨룰 것이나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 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침공하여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하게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그가 여러 나라들에 그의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멸하지 못할 것이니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은과 모든 보물을 차지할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를 번민하게 함으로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죽이, 다 죽이며 멸망시키고자 할 것이요 그가 장막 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세울 것이나 그의 종말이 이르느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그때 네 민족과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어, 세상 끝날에 나타날 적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적그리스도는 어, 지난주에 우리 어, 에, 뭐, 안티오코스 사세라고 했죠. 안티오코스 아피파네스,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이 왕을 어, 그 당시에 어, 적그리스도의 모형으로 봤습니다. 오늘 적그리스도의 모습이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세상이 끝날의 일은 바로 어, 예수님의 공중 재림으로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공중으로 재림하시게 되면 구원받은 성도는 공중으로 또 들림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는 이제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 어, 요사이는 이제, 어, 무천년설이 많아가지고 이런 환란 없이 예수님께서 제, 어, 오실 것이다 하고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만은 어떤 것이 맞는지는, 어, 되어봐야 하니까 우리가, 어, 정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되고, 어, 예수님이 공중으로 재림한다는 그 교리가, 어, 어, 우리 보수적인 결, 결, 견해가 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칠 년 대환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그때 큰 환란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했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그 큰 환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칠 년 대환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칠 년 환란의 기간이 이렇게 칠 년인 것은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을 읽어보면 그가, 그가가 적그리스도입니다. 그가, 아, 그가 장차 많은 사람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쏟아지리라 했습니다. 여기서 한 이레는, 어, 마지막 남은 일곱, 어, 칠, 한 일은 마지막 남은 한 이레 칠 년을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그가 가는 것은 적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바로, 적그리스도가 바로 대한, 대환란이 시작할 때 이렇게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잘해주는 것처럼 합니다. 그러다가 칠 년 환란 중간 시점에서 바로 그의 본색을 드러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제 핍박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못 드리게 합니다. 또 하나님의 성전에 자기의 우상을 또 세웁니다. 그래서 그 말이 바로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가증한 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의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어, 세, 성경의 세 군데에서, 어, 어, 표현하고 있는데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면, 첫째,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그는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으로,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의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은 적그리스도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여기 그는 사탄입니다. 사탄이 권세를 받아서 짐승의 우상에게, 여기 짐승은 적그리스도입니다. 적그리스도에게 사탄이 생기를 주어서 그 우상의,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어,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탄 밑에 짐승 적그리스도가 있고, 적, 그리고 적그리스도 또 밑에 어, 뒤에 나오지만 거짓 선지자, 이렇게 거기에도 그 세계에도 삼위일체입니다. 사탄, 짐승, 짐승은 적그리스도, 또 거짓 선지자, 이렇게 어, 그들의 체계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적그리스도에 대해서는 다니엘서 칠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했습니다. 그가 어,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나리라 했습니다. 그 적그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는 바로 삼 년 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는 칠 년 대환란 기간의 후반 삼 년 반 동안 이렇게 어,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도는 대환란 기간 중에 구원받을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도 역시 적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삼십육 절을 읽어봅니다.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전 일을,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했습니다. 그 왕은 바로 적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왕이 적그리스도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의 문맥을 생각하면 그 왕을 앞에 나와 있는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로 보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본문 앞에 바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삼십육 절 이하의 에피파네, 아, 이하에 기록된 말씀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와 좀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십이 장 일 절 마지막 절, 오늘 읽은 마지막 절에 보면 칠 년 대환란에 대한 말씀이, 어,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문맥은 맞지 않지만 그래도 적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십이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보면 그때 너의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란이 있으리니 환란이 칠 년 대환란이 있으니 이는 개국 이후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일 것이며 그때 너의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했습니다. 여기 환란은 칠 년 대환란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개국 이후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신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환란, 그 개국 오늘 말하는 어, 십이 장 일 절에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었던 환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없었던 환란, 이것이 같은 환란인 것을 감안하면 우리가 그것을 칠 년 대환란을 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생각해 볼 때 본문은 칠 년 대환란 환란 기간에 나타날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에 대한 예언을 하다가 이제 먼 훗날에 나타날 적그리스도, 세, 세상 종말에 나타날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하는 방식을 어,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흔히 성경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이중 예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어, 지금 이야기를 하다가 미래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과거 이야기를 하다가 또 현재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예, 성경은 이렇게 시제가 겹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중 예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어, 지금부터 이제 본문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절을 다시 읽어봅니다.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전, 작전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했습니다. 여기서 신들의 신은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그리스도, 그 왕은 적그리스도입니다. 적그리스도가 하나님을 어, 대적한다고 했습니다. 어, 그리고 삼십육 절 끝부분이 좀 이해하기가 어렵긴 하지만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공동성경 번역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는 했습니다. 여기서 그는 적그리스도죠. 모든 신을 눈 아래 두고 업신여기며 거만해져서 무슨 일이도 다 할 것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우리 보면은 신들의 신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마저 업신여기고 큰 소리치며 멋대로 굴다가 마침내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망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니 기어이 이루어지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기까지 했던 그 적그리스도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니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까지, 때가 될 때까지는 그, 어, 적그리스도를 그냥 내버려 두시겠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적그리스도를 멸망시킨다는 말씀이 오늘 삼십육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제 삼십칠 절에 봅니다. 그가 모든 것보다, 그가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 하고 그의 조상들의 신들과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어떤 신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했습니다. 그가 적그리스도가 스스로 크니까 어떤 것들, 어떤 신보다도 크다고 그렇게, 어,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의 시, 조상들의 신들, 여기서 조상들의 신은, 어, 소문자 갓이 되겠습니다. 갓. 그런데 히브리어는 엘로힘이라고 합니다. 엘로힘은 하나님, 대문자 하나님으로도 번역 가능하고 소문자 신들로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 킹제임스 성경은, 영어 성경은 대문자 하나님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적그리스도가 유대인일 것이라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꼭 적그리스도가 유대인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적그리스도가 어느 나라가 어느 나라에서 나올 것인가를, 어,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에서 나오는가 하면 어, 전번에도 말했지만 신흥 로마 제국에서 나옵니다. 다니엘서 칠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유럽 연합 이유가 신흥 로마 제국이라면 적그리스도는 이유, 유럽, 유럽 연합에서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어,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한다 했는데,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은 에스겔서에 보면 바벨론의 다무스 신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서 팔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했습니다. 담무스는 바로 바벨론 사람들이 섬기던 신입니다. 여자들이 이렇게 바벨론 신을 위하여 애곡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적그리스도는 그런 신도, 그 어떤 신도 돌아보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그리스도는 그 모든 어떤 신보다도 자기가 크다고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삼십팔 절을 봅니다. 그런 바 그 대신에 어, 강한 신을 공격할 것이요, 또 그들의 조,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 금은 보석과 보물을 드려 공경할 것이며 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섬길 신은 단 하나 강한 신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강한 신의 원어적 의미는 요새의 신, 요새를 지키는 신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신이 어떤 신이냐면 이 신은 바로 요새를 지키는 신이니까 군사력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오늘날 북한의 김정은이 믿는 신도 아마 이 요새를 지키는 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김정은이 계속 미사일을 만들고 핵무기에 집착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군사력만 강하게 된다면 절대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강한 군사들이 자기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에게 했습니다. 알지 못하는 신에게 금은 보석과 보물을 드려 공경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조상들이 알지도 못하던 신이 바로 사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이 절을 보면 사탄이 적그리스도에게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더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제일 위에 있고 아까도 말한 것처럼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가 있고 그 다음에 거짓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적그리스도는 자기에게 권력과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주었으니까 그가 사탄, 적그리스도가 사탄을 숭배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사탄을 노골적으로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국에 가면 사탄에게 예배드리는 사탄교회가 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삼십구 절입니다. 삼십구 절을 읽어보면 그는 이방신을 힘입어 크게 견고한 산성들을 점령할 것이요 무려 그를 안다 하는 자들에게는 영광을 더하여 여러 백성을 다스리기도 하며 그에게 뇌, 그에게서 뇌물을 받고 땅을 나누어 주기도 하리라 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이렇게 자기 군사력, 군사력을 이용해서 그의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신 사탄을, 사탄을 힘을 입어서 견고한 성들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꾸로 또 자기에게 충성하는 사람들에게 그 권력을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땅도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적그리스도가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땅을 나누어 준다고 한 것을 보면 적그리스도는 아마 공산주의 나라에서 하는 것처럼 토지를 적그리스도가 소유하고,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다스리는 정부가 소유하고 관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흔히 우리나라 정치인들 중에서도 어, 토지 공개념을 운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생각이 바로 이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에 다 있지 않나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탄이 하는 일들이 공산주의의 토지 공개념과 비슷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사십 절과 사십일 절 말씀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와 겨룰 것이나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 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침공하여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요, 또 그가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들을 패망하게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암몬과 모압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로 이해가 가능합니다. 남방왕이 나오고 북방왕이 나옵니다. 근데 남방왕과 북방왕이 합해서 적그리스도를 공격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자세히 보면 남방왕이 북방왕이 북방왕이 바로 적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니까 적, 적그리스도와 전쟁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둘 중에 두 번째 거 남방왕이 북방왕 적그리스도와 전쟁하는 것이 오늘 사십 절과 사십일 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남방왕이 북방왕과 적그리스도가, 어, 남방왕이 적그리스도인 북방왕과 전쟁을 하게 되면 누가 이기냐면 북방왕인 적그리스도가 이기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북방왕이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하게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영화로운 땅은 바로 이스라엘 땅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칠 년 대환란 중간 시점에 일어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칠 년 대환란이 시작하면서 적그리스도가 등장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 통치를 하다가 칠 년 대환란 중간 시점에 남방왕과 전쟁을 하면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올 것이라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많은 나라들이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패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에돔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고 했습니다. 이 나라들은 바로 이스라엘의 동쪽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오늘날에 보면 요, 요르단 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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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라들은 이 요르단의 땅에 있는 에돔과 모압과 암몬 나라들은 어떻게 적그리스도의 손에서 어, 벗어날 수 있습니까? 자세한 것은 기록이 되어 있어, 있지 않아서 알 수 없지만 적그리스도 편에 섰기 때문에 그들은 살려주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적그리스도와 싸우게 될 남방왕은 어느 나라가 됩니까? 그 남방왕에 대한 설명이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을 읽어보면 그가 여러 나라들에 그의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하지 못할 것이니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과 모든 보물을 차지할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적그리스도와 싸우게 될 남방왕은 애굽이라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와의 전쟁에서 애굽이 결국 패하게 되옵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는 애굽의 보물을 차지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은 적그리스도의 시종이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시종이 된다는 것은 바로 정복을 당한다는 말입니다. 이 나라들이 어, 리비아와 구스 나라들이 애굽과 연합해서 적그리스도를 공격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결과가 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리비아, 구스 이 두 나라, 에디오피아 나라는 애굽처럼 아프리카 대륙에 속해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십일 장 앞부분에서 남방왕은 애굽이라고 해서 북방왕은 시리아 왕이라고 했습니다. 본문 바로 앞에서는 한 사람의 북방왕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로 시리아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그 적그리스도의 모양이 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그냥 어, 어, 본문에 나오는 남방왕은 애굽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북방왕은 적그리스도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에피파네스를 뜻하고 있습니다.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적그리스도의, 적그리스도의 모양인 것을 생각하면 사십 절의 북방왕은 이렇게 적그리스도로 보는 것이 타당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제 사십사 절로 갑니다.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를 번민케 함으로 그가 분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다 죽이며 멸망시키자 할 것이요 있습니다. 여기서 동쪽과 북쪽에서 적그리스도를 치게 오는 나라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어, 적그리스도도 번민하다가 분노하면서 그들을 멸망시키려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동쪽과 북쪽에 오는 나라는 과연 어느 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바로 동쪽에서 오는 나라는 중국, 큰 나라가 중국이고 북쪽에서 오는 나라는 북쪽 중에 큰 나라가 러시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아직 추측일 뿐이고 정확한 것은 아닌 것입니다. 정확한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사십오 절입니다. 사십오 절은 그가, 그가 장막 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세울 것이나 그의 종말이 이르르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했습니다. 결국 적그리스도의 종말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종말은 이제 우리 예수님의 어, 첫째, 어, 그, 어, 처음 칠 년 대환란 초기에는, 어, 예수님이 공중 재림하지만 이제 그리스도가 종, 어, 그리스도의 종말이 올 때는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과 함께 온다고 했습니다. 그의 종말에 대해서, 어, 적그리스도의 종말에 대해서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읽어보면 내가 또 보매 그 짐승, 즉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입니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했습니다. 짐승이 적그리스도니까 적그리스도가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적그리스도와 그 거짓 선지자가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했습니다. 짐승, 짐승으로 나타나는 것은 적그리스도입니다. 용으로 나타나는, 예, 요한계시록 용으로 나타나는 것은 사탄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거짓 선지자 그 밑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상으로 재림하시면 이렇게 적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의 파트너가 되어서 활동하던 거짓 선지자들을 이렇게 산채로 유황불 붙는 물에 던져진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의 최후가 되겠습니다. 그 옛날 에녹과 엘리야처럼 산채로 하늘로 들림받는 것은 정말 무한한 영광입니다. 그렇지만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처럼 산채로 또 지옥에 떨어지는 것은 대단한 저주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창조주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서 지금 종말로 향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공중으로 재림하시게 되면 구원받은 성도들은 공중으로 들림을 받습니다. 이것을 휴거라고 하죠. 휴거하지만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이 땅에 남게 되고 칠 년 대환란을, 환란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언제 오시더라도 우리가 공중에서 주님을 기쁜 중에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휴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칠 년 대환란이 눈앞에 보이는 듯하고 여기저기서 적그리스도가 나타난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때가 그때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언제 오시더라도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정말 주님처럼 공중에 재림하실 때, 하실 때 우리도 함께 들림을 받아서 정말 하나님과 함께 천년왕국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세상은 갈수록 적그리스도의 아버지여 다스림으로 인해서 정말 사탄에 의해서 아버지여 어려움이 올 수 오고 있는 것 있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온 세상이 또 아버지여 지진과 화산으로 아버지여 들썩이고 있기도 하고 전쟁의 소문도 들리기도 하고 또 아버지여 여러 가지 아버지여 재앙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라고 한 주님의 말씀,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여 주님 앞에 아버지여 들림받는 휴거의 사람들도 다 역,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비오며 우리를 긍휼히 여기서 아버지여 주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비옵나이다. 이 사순절 기간에 더 열심히 주님을 찬양하며 아버지여 주님께서 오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돌아가신 그 아버지여 어, 죄사함의 아버지 은혜를 우리가 입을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